우리가 얘기를 안 하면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아.
음.
우리가 주문한 줄 알아.
불고기 백반. 어, 이게 주문 상품.
<laughs>
맞아.
예, 지금 새카만 게 탔잖아. 이거 보여주기 싫으면은 영상은 편집하면 돼.
응, 응, 응.
이렇게. 오, 어떻습니까?
오, good, good.
지금? 오, 이거 좋죠?
와,
자, 이렇게 익혔습니다.
어, 훌륭합니다.
저는 이렇게 뜯어먹는 망도 있는데, 이렇게 잘라 먹어도,
응, 맛있어. 아, 역시. 그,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찍어서 드시면은 맛있습니다.
저, 불 때문에.
이렇게 놓고, 어,
자, 한번 나오기 전에 한번 먹어볼까?
어, 아니, 맛을 봐야 돼.
침샘이 폭발하네.
어?
응? 침샘이 폭발해. 맛있을 것 같아. 그,
마, 맛있지, 맛있을 것 같은 게 아니야.
아니, 이거 누가 해준 건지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 짠. 음, 맛있다.
일단 먹어보자. 어. 지금 이게, 이게 서비스로 나온 건데, 이게 먼저 나왔어.
음,
야, 근데, 아, 이게 우리가 먹는, 그거 먹는 동안 익어야 되니까 먼저 나왔나 봐요.
이게, 그, 음, 그치, 예.
어, 그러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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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는 뭐야, 숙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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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그렇겠지?
숙주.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내리서, 뭐, 내려앉겠지만, 내려앉겠지만, 야, 그래도 이건 뭐, 엄청나다.
와. 조금 내려앉으시라고 부탁을 해야 되겠어. 음, 어마어마해.
어.
그, 우리가 그, 뭐야, 산더미 불고기 백반을 먹으러 온 건지, 막국수를 먹으러 온 건지 구분이 안 되네.
우리가 얘기를 안 하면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 먹는 줄 알아.
응, 응.
우리가 주문한 줄 알아.
불고기 백반을. 어, 이게 주문 상품.
<laughs>
맞아. 그리고 요 수육을 한번 맛봐봐. 음. 어유, 수육이 굉장히 그, 맛깔스럽게 잘 삶아진 것 같아. 우선 새우젓을 쫙 찍어서 드세요.
네.
예. 야, 탱글탱글한 게 입에 들어갈까요? 싹 녹네.
와, 맛있다.
뭐 드려볼까요?
자, 비빔하고 저기 물하고.
음, 물.
네, 감사합니다. 음.
여기는 비빔 이천 원 이렇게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만 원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만 원씩. 얘는 별도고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저희 세트가.
예, 예.
음.
아, 예, 예, 예.
이거는 불고기만 익으면 뒤집어서 국수 위에도 올려서 같이 드시면 돼요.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음.
진짜.
근데 이 수육을 엄청 잘 삶으신 것 같아요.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부드럽네요.
맛있죠? 음.
그냥 촉촉하게 그냥 입에 들어가니까 감싸네, 입을.
이게 금방 삶은 거라 맛있어요.
예,
저희는 그날 삶은 거밖에 안 써요.
예.
음. 사장님, 저기, 그, 뭐지? 앞접시, 네.
앞접시? 그런 까만 거를 드리면 되겠죠?
네네네. 한 두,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면 오목한 걸 드릴까요?
한, 요거 한 두 개만 주세요. 네. 겨자, 이게 막국수에, 이게 메밀이잖아.
음, 음,
여기에 이렇게 이, 이 계란이 들어가는 거는, 응?
음,
막국수에 계란이 들어가는 거나 겨자가 들어가는 거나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거나 하는 이유를 알아?
음. 네.
우리 이런 말 있잖아.
아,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
음,
근데 이 집은 사람들이 오는 순간에 단골 될 것 같아.
음. 맞아. 그, 와본 사람이 온다.
음.
그 매니저님이 이 파절이하고 이 수육이 아주 잘 어울린다 그러시네. 음, 음, 파가 사각사각 씹히는 맛에 수육의 그 부드러운 그 맛이 입에 싹 감싸들면서
근데 어떻게 이런, 이런,
입안을 너무 행복하게 하네.
이런 조합이 어울리지?
음, 어?
보통 파절이가 약간 매콤 새콤하잖아.
음,
근데 여기는 약간 그 참기름 맛이 많이 나는데, 어, 이게 조합이 되네.
음, 음.
처음 먹어봤는데.
그,
근데 전골이
얘는 사합이다.
신의 한 수가 맞네.
<clears throat> 맞아. 아, 사합. 음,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야.
음,
수육도 그렇고, 수육하고 막국수. 그러니까 이 집은 주 메뉴가 막국수잖아.
음,
그러니까 막국수에 수육도 잘 어울리고, 어, 전골도 전골을 무료 서비스해 주는 게 정말 신의 한 수네.
음, 음. 그래. 야, 내가 음식 남기는 사람이 아닌데, 응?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어. 너무 맛, 맛있는데 배가 불러서. 어떻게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야, 이, 이 집은 그게 맞아.
음,
네 식구 오면은 이거 비빔 하나 물 하나 시켜서 먹으면서 그냥 애들은 나중에 여기다가 불고기 전골하고 애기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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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음.
그래서 같이 먹어.
사장님 안 사셨어요? 저 서울에서 왔어요. 아침에, 예? 서울에서. 맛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맛있죠? 아, 정말 맛있네요.
와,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음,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니까, 여기는.
음, 맞아. 음. 이천 막국수에서 이렇게 그 가성비 좋은 막국수를 시키면은 산더미 불고기가 서비스로 나오는 가성비 좋은 맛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굉장히 그 넓어요. 그러니까 여행하시다가 이천에 들리시면은 꼭 그 막국수하고 산더미 불고기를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그 경동시장사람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